나무망치로 콩콩, 탕탕 망치질도 하고 안전한 종이 목공도구로 신나는 목공놀이를 해보세요. 만들기 구성품을 알아볼까요? 작업대와 공구 색칠도 아니에요. 도안을 톡톡 떼어내요. 작업대 도안을 색칠하고 이름을 적어보세요. 작업대에는 못을 넣을 수 있는 타공이 있어요. 작업대 도안의 모서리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 입체로 조립해요. 나무 장난감을 입체로 세워보세요. 공구 색칠 도안을 색칠 도구로 색칠해요. 골판지 도안으로 안전하고 튼튼해요. 크라프트 상자를 조립하고 양면 테이프로 표지를 붙여요. 손잡이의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상자 양옆에 붙여 손잡이를 만들어요. 목공 도구들을 공구 상자에 넣어 정리해보세요. 뚝딱뚝딱 못을 두드리고 빼고 나무를 톱으로 자르고 신나는 목공놀이가 완성되었어요. 꼬마 목수가 되어 나무 장난감을 만들어 볼까요? 다양한 재미있는 목공도구로 놀이해보세요.